서론. 우리가 구하는 것이 하나의 새로운 시대가 아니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자. 은혜를 베푸시는 분보다 그분이 주시는 혜택을 더 바라지 않도록 해야 한다. 저 바보 같은 자는 내가 무시해버릴 거야. 아, 일개 평신도가 밀레니엄인가 하는 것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난 도저히 불쾌해서 앉아 들을 수가 없네. 도대체 어떤 성직자가 평신도로부터 이런 모욕을 받아야 한단 말이야. 오래전 뉴질랜드 오클랜드 모임을 갖고 있을 동안 카톨릭 신부는 노하셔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 존 신부는 칠십 마일 남쪽에 있는 그의 교구로부터 그 모임에 초청받아 왔는데 그는 대학 회의실에 모여있는 청중들을 돌아보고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다. 아유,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매혹되었지? 아이, 그가 신학교 문턱에도 가보지 않았다고 고백했는데도, 아니, 어쩌면 이 사람들은 저 사람의 가르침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을까? 아니, 성직자의 통제를 벗어났으니 이들 평신도가 이끄는 모임은 위험할 수밖에. 저들은 아무라도 가르치는 자리에 세우고 또한 어떤 것이든 상관없이 가르치도록 내버려 두고 있으니, 게다가 그 시대에 관하여는 성경에 그다지 많이 기록되지 않는 것이 아니야. 밀레니엄에 대한 생각은 지상의 일이 아닌 천상의 것일진데, 아, 그는 왜 사람들이 지금 도움이 필요한 것들에는 전혀 집착하지 않는 것일까? 긴장된 카톨릭 신부. 존 신부는 자기를 오클랜드까지 오라고 말했던 그 교구 친구에게 넌지시 주의를 끌면서 말하기를, 어, 우리 여기서 나갑시다. 이 사람들은 아무도 알지 못하는 것들을 가르치려 하고 있어. 밀레니엄? 하, 자, 어서 집으로 돌아가세. 그 친구는 주일 오후 일도 마다하고 조지 오티스의 강의를 듣기 위해 이곳까지 온 사람이었다. 그 친구는 말하기를, 아이씨, 아, 나머지 부분들도 들어야겠어. 아, 정말 흥미로운걸. 아, 아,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어요.
결국 그 신부는 그의 팔을 꽉 포갠 채 화가 나서 나의 메시지가 끝날 때까지 의자 뒤로 푹 빠져 앉아 있어야만 했다. 마치 뉴질랜드의 밝게 빛나는 한 개의 눈과 같이 월요일이 밝아왔다. 아침 식사 자리에서 존 신부는 전날 저녁 모임에서 겪었던 일을 되새겨 보았다. 어쩐지 밤새도록 그의 마음속의 반감은 오히려 더 고조되어 있었다. 존은 그 모든 삽화 같은 이야기들을 그의 마음으로부터 떨쳐버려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밀레니엄에 관한 이야기 중에 무엇인가 마음에 잡히는 것이 있었다. 그는 허공에 대고 이렇게 말했다. 일개 평신도가 건방지게 나같이 가운 입은 성직자에게 거침없이 성경을 펴서 풀어주려 하다니 감히 상상도 못할 일이지. 평신도들은 인정받는 학자들의 지도를 받아야 되는 자들이 아니야? 그날 아침이 지나고 존 신부는 신부 숙소에서 성경을 펴게 되었고 그의 눈은 베드로 후서 일 장 이십 절을 주시하고 있었다. 그 말씀들은 불같이 무엇인가 떠오르게 했다. 먼저 이것을 알지니 성경의 어떤 예언도 사사로이 해석할 것이 아니니. 그는 성경을 소리가 나도록 덮은 후 그곳에 꼼짝도 않고 앉아 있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외치시고 있는 듯했다. 나의 거룩한 말씀은 나의 자녀들에게 일일이 직접 깨닫게 되어 있다. 나는 어떤 신실한 신자나 성직자나 또는 그 외의 누구에게도 성경을 해석해 줄 준비가 되어 있다. 존 신부의 생각에 오티스는 어제 바로 동일한 그 성경을 사용했던 것이다. 또한 이상하게도 내가 전에 전혀 보지 못했던 구절에 걸리고 말았던 것이다. 그 다음 날 오후 존 신부는 사제관 도서실에 있는 책상에 앉아 있었다. 그는 책 한 권을 책꽂이에서 꺼내 들었는데 그것은 로마 카톨릭의 영웅 중에서 가장 우뚝 솟고 또한 가장 오래된 사람 중에 한 사람인 아시시의 성 프란시스에 관한 것이었다.
밀레니엄의 해설자 성 프란시스. 존 신부에게 성 프란시스는 언제나 영감을 주는 존재였다. 이십여 분쯤 지났을 때 그는 갑자기 놀라움에 흠칫했다. 성 프란시스가 새들과 동물들과 그 자신이 맺고 있는 개인적인 관계에 대하여 이야기하면서 기록하기를 사람의 마음속에 존재하는 한 가지 깊은 감동이 있는 바, 그것은 바로 야생 동물들과 친하고자 하는 마음인데, 그가 믿기로는 에덴에서 아담이 동물과 깊은 친교를 나누었던 때로부터 남은 자취에서 오는 잠재의식이라는 것이었다. 성 프란시스는 밀레니엄 시대에 아마도 인간과 모든 피조물의 교제가 회복될 것이라고 믿는다고 말했다. 성 프란시스께서 밀레니엄에 관해 가르치고 있었단 말인가. 당황해버린 존은 깊은 생각에 잠기었다. 그리고 그는 두려움에 쌓였다. 조지 오티스가 전하는 메시지에 나타난 같은 생각을 듣고 방금 전에 콧방귀를 뀌지 않았던가. 그 평신도의 선포가 그 자신이 숭배하는 성인의 것과 동일한 것이 아닌가. 그는 그 모든 사실이 뇌리 속에서 떠나지 않으면서도 여전히 화가 가라앉지 않았다. 존 신부의 생각에는 이 개신교도가 이 부분에서 가르친 것은 운이 좋았음에 틀림없다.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과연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 말씀하시려는 것은 아닐까? 그는 단순히 마음으로 그 생각을 지워버렸다. 그런데도 그 평신도가 가르친 것에 대한 분노는 여전히 남아있었다. 그 다음 날 그는 달력을 바라보았다. 수요일이었다. 그는 급히 잔디밭을 가로질러 성당 계단으로 올라갔다. 로랜드 신부가 바로 성전 안에서 그에게 인사를 건네었다. 아, 좋은 아침입니다, 존 신부님. 아, 한 가지 여쭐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내일 정오에 친교실에서 가지는 모임에 신부님께서 교구를 대표하여 참석하시도록 선출하였습니다. 강사께서는 단 하루만 시내에 머물 예정이며 교파를 초월하여 모두가 그분의 모임에 협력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 교구 쪽에서 참석을 못하게 되면 결례가 될 것 같군요.
로랜드 신부는 존 신부에게 접혀진 노란색 회보를 넘겨주면서 말하기를, 존, 시간과 상세한 것들이 여기에 인쇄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책임을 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존 신부는 회보를 천천히 정리하며 한 장씩 넘겨가고 있었다. 하마터면 그것을 떨어뜨릴 뻔하였다. 단 하루뿐임. 미국에서 오신 장로교 평신도. 집회 시간 정오 열두 시와 저녁 일곱 시. 모든 교파 환영. 입장료 무료. 강사 조지 오티스. 존 신부는 말이 나오지 않았다. 일이 우습게 풀려가고 있었던 것이다. 목요일 정오에 존 신부는 화가 난 채로 친교실로 들어갔다. 백여 명의 특별한 손님들이 오찬 집회를 위해 함께 모여 있었다. 저명한 사업가들, 목사님들, 그리고 그 외 여러분들이 강사의 말을 듣기 위해 대기하고 있었다. 존 신부는 그를 화나게 한 장본인이 사람들 가운데 서 있는 것을 금방 알아볼 수 있었다. 그 빨간 머리의 카톨릭 신부는 모여 있는 사람들을 향해 전속력으로 정면 돌파하는 파괴자같이 행동하였다. 그는 대뜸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닌가. 오티스 씨, 저는 존 신부라고 합니다. 제가 지난주 일저녁 오클랜드 집회에 참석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나는 그 신부 쪽으로 돌아보며 손을 내밀었다. 아, 그러셨군요. 공식 석상에서 뵙게 되니 좋습니다, 신부님. 이 도시에 살고 계시나요? 존 신부는 내 손을 잡지도 않았을 뿐더러 내 무릎에 대답조차도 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말하기를 계속했다. 당신이 가르친 밀레니엄인가 하는 것 때문에 내 마음이 얼마나 혼란스러웠는지 말하지 않을 수 없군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솔직하지 못할 것일 테니까요. 사실 그것은 이번 주 내내 나를 위협했어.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단지 우리 교구를 대표해서 참석하라는 그런 지시 때문이니 이 점을 분명히 알아두시오, 오티스 씨. 난 솔직한 사람이오. 분명히 알아주실 것은 내 양심상으로는 여기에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없다는 것 말이오.
더구나 청중 가운데는 성직자들도 계시는데 일개 평신도가 가르치려 하다니 좀 주제넘는 일로 느껴집니다. 그려. 밀레니엄 시대에 관하여 성경에 나타난 내용이란 불충분하기 그지 없어서 잘 교육받은 신학자라도 다루기 힘든 것인데 모호하고 신중을 요하는 주제에 달라붙는 당신의 무모함에 난 솔직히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의 맹공격에 주위에 서 있던 다른 뉴질랜드 사람들은 소름이 끼칠 정도였다. 그들은 한 사람 한 사람씩 사라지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방 한가운데는 덩그러니 우리 둘만 서 있게 되었고 나머지 분들은 떨어져서 예의 주시하고 있었다. 그때 나는 신부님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대답했다. 아휴, 신부님, 뭐라 말씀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군요. 신부님의 기분을 상하게 해드린 것에 대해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제 아내와 제가 이 나라에 오게 된 것은 어떤 뉴질랜드 분들께서 저에게 이곳에 와서 섬겨달라는 초청에 응하게 된 것 때문이지요. 앞으로 이 말 밀레니엄에 대한 메시지는 제가 거의 일 년 동안 기도하면서 이 시대에 관하여 성경에 있는 것들을 자세히 연구한 것입니다. 그 메시지는 성경 말씀에 근거하여 연결된 것입니다. 저는 정확성에 대한 것이라면 매우 유별난 편입니다. 이것이 신부님의 마음을 그렇게 급히 흐트려 놓았으니 하, 정말 제게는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존 신부의 혼란스러운 말들이 끝나고 십여 분이 지났을 때 그 청중에게 연설해 줄 것을 요청받았다. 그때에 나는 아주 깊이 상처를 받고 있음을 알게 되었는데 다름 아닌 주님이 나로부터 어떤 도움도 받지 못하시고 그대로 다 받아들이셔야 했던 주님의 상처였던 것이다. 그분의 능력과 기름 부으심이 없었다면 도저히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없었다. 그러나 집회를 마친 후 반응은 나에게 용기를 심어주었다. 사람들과 일일이 인사를 나눈 뒤 아내 버지니아와 나는 주차장으로 향했다. 우리가 묵고 있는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차를 모는 동안 내가 연설하기 바로 직전에 존 신부가 한 말을 가지고 아내와 함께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밀레니엄의 가르침에 대한 그 신부님의 심도 높은 반응이 우리를 곤란하게 만들었음을 알고 우리는 차를 타고 오는 동안 기도하기 시작했다. 내가 기도할 차례가 되었을 때 이렇게 기도했다. 사랑의 주님, 이러한 어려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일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분의 공격에 대항하여 제 자신을 곤두세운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존 신부님이 고민 중에 고통을 받도록 해 주옵소서. 이러한 갈등이 해결되기 전에는 그분이 쉬지 못하도록 해 주옵소서. 그를 위하여 또한 그리스도로 인한 치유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이 도시를 떠나기 전에 어떻게 하든지 이루어지게 해 주실 수 있나이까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는 여전히 매우 아픈 감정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고, 그리하여 집주인에게 저녁 식사 시간 전에 돌아오리라 약속한 후에 버지니아와 나는 차를 빌려 타고 바닷가로 향하였다. 우리가 아름다운 뉴질랜드 해안을 걷고 있는 동안에도 우리는 속으로부터 편치 못한 감정이 솟아오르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 바닷가를 걷는데도 그것이 우리가 바라던 대로 우리를 상쾌하게 해주지는 못하였다. 여보, 우리 돌아갑시다. 이렇게 걷는다고 해서 나에게는 아무 도움이 안 되는구려. 이 말에 버지니아도 동감했고 결국 우리는 수천 마리의 양떼들이 노니고 있는 아름다운 초록색 언덕을 지나 집으로 돌아오게 되었다. 우리가 드라이브웨이로 막 차를 몰아 들어가려는 순간 집주인의 아내가 나를 듯이 우리 차로 달려와서는 그의 입술에 손가락을 갖다 대며 속삭이는 것이 아닌가. 여기에 누가 와 계시는지 알아맞혀봐요. 아이, 존 신부님이 와 계시지 뭐예요. 믿어지세요? 오티스 부부가 두어 시간 동안은 못 돌아오실 거라고 말씀드렸는데도 기어이 기다리시겠다고 하셨어요. 지금 그분은 저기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기다리십니다. 나는 말했다. 아휴, 좋게 되려던 슬픔이었나 봐요. 계획보다 앞당겨 와야만 한다고 느꼈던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나 봅니다. 내가 추측하기에 이렇게도 빨리 주님께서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줄은 전혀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몇 분 동안 그분을 가시지 못하도록 지켜주십시오. 제 생각을 정리해야 할 것도 같고 또한 그분을 대면할 수 있도록 기도를 해야 하겠습니다. 지금 그분의 기분은 어떠하시던가요? 그녀는 대답했다. 아, 잘은 모르기는 해도 매우 상기되고 굳어있는 것 같아요. 십여 분이 지났을 때 나는 큰 소동을 예상하면서도 담대해질 것을 결단하고 거실 쪽으로 향하였다. 그리고 문간에 내 머리가 박힌 듯이 서 있을 때 나의 목소리는 겁에 질린 듯 쉬어 있었다. 나는 힘없이 손을 흔들며 말을 건넸다. 아, 안녕하세요, 신부님. 아이, 여기에서 뵙게 되더니 놀랍습니다. 저를 보기 원하셨다죠. 냉랭하게 인사를 마친 후 그는 밀레니엄에 대하여 또 다른 공격을 개시하는 것이었다. 그때 나에게는 어떤 강한 것이 감지되었는데 그로 하여금 그가 짊어지고 있는 일체의 거친 감정들을 내려놓게 하는 것이었다. 그리하여 그의 언어 공세는 극에 달했지만 몇 분이 지난 뒤에는 마치 그에게 분을 내게 하는 배터리가 닳아버린 것처럼 되어버렸다. 그리고 그는 말을 멈추고 말았다. 나는 말했다. 존 신부님, 오늘날의 기독교는 고 요한 십삼 세 교황께 은혜를 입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로마 가톨릭 신자들에게 성경을 공부하고 성령님께서 운행하시도록 하라고 권하셨을 때 그것은 마치 축축한 성당 사이로 신선한 미풍이 불어오는 것 같았습니다. 수백여 명의 가슴 설레게 하는 로마 가톨릭 신자들은 세계적으로 여러 번의 집회를 통하여 저에게 용기를 주었답니다. 그들이 찬양과 경배에 있어 공헌한 바는 정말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기적의 하나님이시라 믿는 그들의 간절한 믿음이 많은 개신교들에게 값없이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존 신부는 당황한 표정으로 그곳에 서 있었다. 분명히 그는 내가 나의 메시지를 공격당한 데 대항하여 무엇인가 퍼부은 것으로 생각했음이 틀림없었다. 그는 내적 갈등으로 인해 무척 긴장 상태에 있음이 분명해졌다. 그는 마침내 불쑥 이런 말을 꺼내었다.
나는 오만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더 이상 나는 견딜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나로 인해 창피를 당하고 학대를 받았습니다. 오늘 나는 이곳에 오기까지 힘든 발걸음이었습니다. 그러나 강한 강박감이 생겨 당신을 오늘 만나지 않고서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난 당신이 말해야만 하는 많은 것들로 인해 무척이나 마음이 동요된 상태이고 또한 난 지금 너무도 비참한 것 같소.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실 수 있겠소? 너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변화에 난 잠시 동안 망설였다. 그리고 난 후 그 방을 가로질러 천천히 걸어가서 그의 어깨에 안수하면서 그의 얼굴을 들여다보았다. 내가 기도를 시작하는 순간 우리들로부터 한 조각의 구름이 걷힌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나의 입술을 통해 쏟아져 나오는 급한 물줄기 같은 기도로 인해 나는 마치 그의 마음에까지 휩쓸려가는 느낌이었다. 분명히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계셨고 무엇인가 다 완성된 것 같았다. 변화를 체험한 존 신부. 그 반 시간 동안 마음속에 거룩한 바람이 일고 있었다. 존 신부는 기도를 원했고 그에게 그것이 이루어졌던 것이다. 하나님의 빛이 그에게 임하였던 것이다. 계속되는 전율 속에 그는 장엄하게도 큰 소리를 내어 영접 기도를 하였고 연이어 그 속에 있는 쓰라린 슬픔의 치유를 위해 기도하였으며 성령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로 끝을 맺었다. 하나님의 진동하심은 바로 아름답고도 놀라운 것이었다. 그의 기도는 기쁨의 눈물로써 응답되었다. 골치 아프고 혼란스러웠던 그는 영광스럽게 빛나는 새 사람으로 변화되었던 것이다. 그 후 활기찬 대화가 오가며 마침내 나는 말을 꺼냈다. 신부님, 저를 위해 무언가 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어, 주님께서 신부님이 가시기 전에 제게 안수하시기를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뉴질랜드에서의 우리 앞의 여정은 여유 없이 꽉 짜여 있습니다. 버지니아와 저는 신부님이 저희를 위해 기도해 주심으로 은혜를 입을 것입니다. 지금 저에게 안수하셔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해 주시겠습니까? 존, 이 기도가 저에게는 커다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반응은 놀라웠다. 재빨리 뒤로 넘어지듯 물러서면서 말하기를, 아, 나는 당신처럼 기도할 수 없어요. 아니, 안 됩니다. 난 당신에게 안수할 만한 가치조차 없는 사람입니다. 제발 그런 청은 하지 마세요. 이 얼마나 큰 변화인가. 전에는 그 신부님의 지성과 전통들이 하나로 뭉쳐 나의 가르침을 향하여 가공할 만한 격한 반감을 조성하지 않았던가. 한 가닥의 어두운 그림자가 천년 왕국 시대의 실제에 관한 그의 생각 속에 드리워져 있었던 것이다. 함께 있기를 정확히 한 시간 후에 주님께서는 거부감이 나도록 부정적인 그를 활기에 찬 긍정적인 사람으로 아름답게 변화시켜 주셨다. 그러나 지금 그는 나를 위해 기도해 주기에는 내가 너무도 거룩하다는 상상을 하다니. 그는 자신이 나에게 손을 얹을 가치도 없다고 느꼈던 것이다. 그는 또 다른 길로 너무 멀리 나가 있었던 것이다. 나는 무릎을 꿇고 그의 허리를 붙잡고 그의 손을 내 머리 바로 위에 얹어놓고 말했다. 존 신부님, 바로 지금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하겠습니다. 저는 신부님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는 사람입니다. 제가 거룩하다는 잘못된 느낌 때문에 이 축복을 빼앗지 마시기 바랍니다. 존 신부는 마지못해 책임감 때문에 몇 마디 머뭇거리듯 몇 마디 말만 하였는데 곧 이어 큰 댐이 터지고 말았다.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하심이 그의 방으로 홍수처럼 밀려 들어왔던 것이다. 이처럼 내 혼을 흔들어 놓았던 기도를 일찍이 경험한 적이 없었다. 기도는 끝도 없이 계속되었다. 사 분, 오 분, 팔 분. 마침내 나는 무릎을 꿇은 채 허우적거렸고 다리 근육에 쥐가 나고 말았다. 존 신부가 우레와 같이 기도하고 있을 때 난 부드러운 미소를 짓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이 신부님이 나를 위해 기도하도록 시작하게도 할 수 없었는데 이제는 기도를 끝낼 수도 없도록 되어버렸다. 내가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그의 용모가 놀랍게 변화된 것을 보게 되었는데 그것은 충격적인 일이었다. 나는 팔을 벌려 그를 껴안고서 우리 둘은 울다가 또한 웃다가 원을 그리며 뛰어다녔다.
어떤 형제에게도 이렇게 가까이 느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았다. 이제 존 신부가 떠날 시간이 되어 우리는 팔짱을 끼고 문을 향해 나아갔다. 그의 손이 문고리에 닿으려는 순간 그는 돌아서며 그의 손을 나의 어깨에 올려놓고 말하였다. 조지, 난 지금 무엇인가 보고 있어요. 천장을 올려다보며 또렷하지 못한 말로 그는 말했다. 실제의 삶과 같이 분명해 보여요. 그리고 또한 놀라워요. 내가 천장 쪽 위를 쳐다보았을 때 아무것도 볼 수 없었다. 그에게 물었다. 존, 무엇을 보셨는지 말해주세요. 존 신부는 이렇게 대답했다. 당신과 내가 큰 바위 위에 앉아 있는 것을 봅니다. 천년왕국의 때에 우리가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당신을 쿡 찌르면서 말하기를, 어, 우리가 여기에 와 있네. 실제로 있네 그려. 조지, 밀레니엄에 관해서 결국 자네 말이 맞았어요.